오, 원페어고요. 미쳤고. 이거 한 장 발동하면 한 장 쓰레기 돼버리는. 와우. 히어로 라이브. 어? 너도 히어로니? 나도 히어로인데. 너도 히어로야? <laughs> 나도 히어로인데 말이야. <laughs> 나도 히어로인데. <laughs> 이거 발동하면은 발동하겠지. 마스크드 체인지. 응, 발동하겠죠. 아, 이 나올 것. <laughs> 아, 이거 전사라 가지고 되게 나고 남았다. 너 LP 4000밖에 없다. 너 혼자만 지금 애니메이션 돌아오고 있어. 아, 우리 질주하는 암흑기사 가이아. 어때? 이쁘지? 무려 8, 나 아무것도 안. 아, 스펄이다! 오, 곧바로 호감이 있고요. 내 매판마다 호감이 없는 패가 없다. <laughs> 진짜 매판 매판 호감이 없는 패는 없다. 왜냐, 내 덱에 호감이 무려 6개이기 때문에. 아, 또 언체이드야. 개 같은 거 진짜. 그만 나와 언체. 그만 나와 야마야. 아, 야마씨 어서오고. 꼴 받으니까 막읍시다. 이 새끼는 그냥 꼴 받아요. 개같은 새끼. 옷 좀 제대로 입어 미친놈아. 옷은 그따구로 입는 게 아니야. 상의 탈의할 거면 탈의하던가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옷도 제대로 못 입으면서 이 새끼. 아이씨 개가, 아이씨 미친. 에이, 드래곤이야 두 마리다. 호감이 두 마리. 아, 호감이 두 마리다. 와, 쓸데없는 드래곤이 두 마리야.
도망가자.
네. 오케이 친구야, 나는 안전해. 걱정하지 마. 난 안전한 거 보여줄게. 저는 가이아입니다. 안전하지요. 안녕하세요, 가이아입니다. 말을 타고 있죠. 오케이, 우리 말 다 좋고요. 너 우마무스메라고 아니? 일단 무스메는 아니긴 한데, 암컷은 아니긴 한데 일단 무스메라고 합시다. 우마머스마. <laughs> 우마머스마. 우마머스마 이 미친 새끼. 야, 너 잘 지었다 엄청. 우마머스마. 야, 너 센스 좋은데 인정한다. 너의 드립력에 내가 이마를 탁 칠게. 야씨, 너 좀 친다. 오, 중장갑 거북 두 번째 어서오고. 얘는 그렇으면 프리체인 아니지. 벨러. 야, 벨러라니. 아, 어쩔 수 없다. 징발이지. 내 이것만큼은 꺼내지 않을래 했는데 이건 다 니놈이 자초한 일이야. 이건 다 니가 자초한 일이라고. 이 못된 새끼. 나와라 네오스 퓨전. 아, 잠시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짚지 마, 이 새끼야. 와, 익신용이다. 와, 히어로다. 무려 팩에 호감이 두 마리. 명예부 메멘토랑 메멘토네요.
오, 너 참 빨리 나온다. 예, 이 진짜 이뻐 아주 그냥 우리 우라라 진짜. 내가 이렇게 때리고 싶어. 어? 진짜로. 얘 permission 뭐였지? 없는데 permission 이러면? 없잖아 얘. 너 permission 없네? 이 새끼 뭐야? 지속 마법이요? 아, 지속 함정? 없는데 얘 지속 함정? 이 새끼 없네? 이 새끼 깡통이네. 삐졌다 새끼야. 닌 삐졌다 새끼야. 딱 기다려. 어딜 5천짜리 깡통 새끼가 어? 안돼 이 새끼야. 우라라 물어! 깡통씨 가고요. <laughs> 아, 라소할걸. 아, 라소할걸. 맞다 맞다. 아, 라소할걸. 젠장. 내 유튜브 각이 젠장. 맞다 맞다. 하지 않았어. 나와라! 나의 라의 신용 세 마리를 릴리즈. 나와라! 깨라! 가자! 가자 라야! 들어갑니다! <laughs> 와, 카즈다 카즈. 와, 카즈다. 이 새끼 좋아하나봐 얘들아. 와, 이 새끼 우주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오, 기적 같지만 전기가 안됩니다. 우리 카오스필드는 마방기사 가이아밖에 안 들고 와요. 아, 씨, 언체인드야 젠장. 야, 일단 스파이럴 피자 합시다. <laughs> 야, 이 새끼도 드래곤 쪽이라 가지고 묘지로 갈 수야. 이 새끼도 드래곤 쪽이라 가지고 묘지로 갈 수 있는 거 봐, 미친. 아, 나 개웃음 대리네 진짜. 자, 스파이럴 퓨전에서 자, 용기사 가이아. 야, 너 가라. 너 가라. <laughs> 오케이, 우리 레인보우 드래곤이랑 용기사 레인보우 드래곤과 융합해서 나오는 우리 천상의 용기사 가이아. <laughs> 레인보우 용기사 가이아. 진짜로 가이아의 숨겨진 효과 수비가 되어라. 이야.
가만히 누워있어.
탕! 두 장 들어. 우와, 맛있고. 히어로 가고. 자, 수비가 되어라. 이야.
가만히 누워있어.
자, 대체 이걸 왜 이기는 거지? 아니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얘 잘 잡힌다 엄청. 얘 겁나 잘 잡힌다 이 새끼. 뭐냐? 아하 아하 아하, 맛있고 해피의 깃털 우마이. 넌 가라. 설마 언체인드겠어요? 에이, 저기 전부 다 아, 가고. 새끼 뭐지 궁금하다. 이런 쓰레기 새끼, 이런 생 양아치 같은 새끼, 이런 또라이 새끼, 이런 못돼 빠져먹은 새끼, 번데미야. 이 새끼 이거 왜 안 막았냐 근데 새끼들. 코나미 이것들 왜 안 막아요 대체. <laughs> 오래된 카드는 까먹어서 안 막는다고? 코나미는 저런 거 몰라? 그런 여러분들에게 제 유튜브 영상 보십시오. 재밌습니다. 갑자기 유튜브 홍보 욕해주냐고요? 영상에 욕 있습니다. 코나미 욕한 거 있습니다. 찾아보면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laughs> 아! 벨이다! 저 새끼 덱 보니까 욕심이 그득그득한데 아주 그냥. 마술사의 오른손.
어딜 욕심 그득그득하게 60장 덱을 채워와. 그러니까 패가 말리지. 멍청한 새끼야. 내 왼팔에 내가 우와 우와 잠시만요 님 잠시만요. 야 그거 설마 전진깎기. 우와 너 좀 잘 친다. 와씨 너 내 갈린 게 이쁘다 엄청. 새끼 갈린 거 왜 이렇게 이쁘냐? <laughs> 새끼 갈린 거 개 이쁜데. 야 너 참 잘 갈렸다 엄청. 뭐냐 이거? 내가 뭐 했다고? 구치형이다. 제발 3마리 이상 소환해줘요. 타! 뭐야 이거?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뭐지? 알렉산드라이트의 비늘을 가진 상당히 진귀한 드래곤. 아름다운 비늘은 고대 왕의 이름을 받아 신비의 상징된다. 오, 멋있네요. 친구 하나 보여줄게. 나도 있어. 나도. 나 우마 머스마 있어. 어때 친구야, 멋있지 않니? 자, 니놈의 덱리를 한번 보자. 너 새끼 뭐하는 새끼야? 정체가 뭐야? <laughs> 코도모 드래곤. <laughs> 아니 플레구나 얘들아. 다 고만고만한 애들아. 나 지금 이런 애들 가지고 이겨가 좋아한 거야 얘들아. 나 지금 이런 애들 이겨가지고 지금 좋아한 거야 얘들아. <laughs> 내 패에 잡히는 우리 디드라곤 어린 높고. <laughs> 야 이거 뭐야 세트야? 고맙다. 리바이어든의 격앙. 와 바다다 얘들아. 아니네요. 바다가 아니네. 마리세스였네. 우와 우와 마리세스다. 우와 개오랜만인데. 근데 내가 이길 수가 없다. 이 새끼 해봤자 한 차밖에 안 나오는데. 그냥 주문 외워가지고 이 새끼 나오면 안 돼? 개빡치네. 야 일식용인데 얘랑 융합하면 안 돼? 젠장. 왜 환신야순족이지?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이 나이스. 저커 삼체 맛있고. <laughs> 우와 우와 너 개빨리 나온다 댕댕아. 이 썩을 놈의 새끼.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일단 가라. 가고.
누구든.
와. 뭐야 뭐야 뭐야. 왜 가는 거지?
도망가자.
왜 나가는 거지? 뭐지? 왜 나가는 거지?
어디든 가야 할 것만.
멍청한 새끼. 죽을 줄 알았구나. 아무튼 우리 링크 융합 페스티벌 끝났네요. 어우 힘들었다.